안녕하십니까? 로트데스크입니다. 구월 이일 화요일 오늘의 시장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삼천백칠십이 포인트, 코스닥은 칠백구십사 포인트로 모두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오늘 시장을 이끈 것은 바이오와 의료 에이아이였습니다. 올릭스가 에프디에이의 비침습 진단 허용 기대감으로 상한가를 기록했고 고바이오랩, 뉴로핏, 뷰노, 루닛 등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로봇과 스마트 팩토리도 크게 올랐습니다. 현대무벡스와 로보티즈가 급등했고 제닉스로보틱스와 시메스, 코닉오토메이션 등도 동반 상승했습니다. 노란봉투법 통과로 자동화 수요 확대 기대가 반영됐습니다. 조선과 방산도 강했습니다. 세진중공업이 십육 퍼센트 이상 오르며 신고가를 기록했고 한화오션과 한화시스템, 오리엔탈정공 등도 상승했습니다. 정부가 미국 조선업 협력 프로젝트, 이른바 마스가에 삼백억 원 예산을 배정하면서 모멘텀이 강화됐습니다. 반도체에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외국인 매수세 유입으로 반등했고 에이치비엠 포 장비를 공급하는 유니테스트와 파운드리 공급망 제이엔비도 크게 올랐습니다. 개별 테마주에서는 해상풍력 관련 유니슨, SK오션플랜트 인수와 관련된 태웅로직스, 그리고 롯데카드 해킹 사고로 AI 보안주 샌즈랩이 주목받았습니다. 정리하면 오늘 시장은 바이오, 의료, AI, 로봇, 스마트팩토리, 조선, 방산, 반도체가 동시에 강세를 보이며 지수를 끌어올린 하루였습니다. 지금까지 로트데스크 쇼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